시원하고 좋네. 어, 먹었다. 왜? 잔치! 자, 동네 겨울나무 하는 시즌입니다. 김치 가져오고, 우리 도깨비 아저씨, 도깨비 삼촌 여기서 막걸리 드시고.
아휴. 한 말씀. 왜 이렇게 빠졌어? <laughs> 어? 한 말씀.
후, 한번 빠지면 열받지.
빠지면 열받지. 그냥 빠지냐? 그냥 빠지게 해놓으니까 빠지는 거지. <laughs>
뽀르포도네.
잔치, 일로와. 잔치, 일로와.
아우, 쉬어.
자, 매년 이맘때면은 우리 저기 동네에서 벌어지는 일인데, 지금 오늘은, 아, 요번에는 좀 이릅니다.
빤스가
나무를 일찍 주문을 해서 또 일찍 가져다 줬어요.
어떻게 빤스지 안 보이게 정리해봐 좀.
빤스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빤스지 뭐야, 밑에 있으면 빤스지 저기. 씨.
어?
어? 뭘 갈아?
뭘 가? 톱날? 일 초만 가라. 일 초만 딱 당기라고. 한번 딱 당기라고. 아니지. 시동 걸고 일 초만. 한 번만. 오케이. 자, 금방 또 소낙비가 쏟아지다가 또 멈췄습니다. 자, 우리 전기 망가진 전기를 또 고쳐서 우리 전재범 도깨비 삼촌, 저는 도끼, 한시경은 집에 가서 김치 가져오시고, 우리 쉬러 온 게스트, 아, 저기 프랑스 디저트를 만드는 친구랍니다. 프랑스 요리학교를 나온 친구.
잘생겼는데.
네,
아, 왜 혼자 왔어?
야,
디저트 빠티시에.
여자친구, 여자친구를 데리고 와야지.
파티시에.
빠티시에.
예, 파티시에.
혼자 왔습니다.
예. 어디 등촌동에서?
네, 강서구의 서울 강서구 등촌동에서 놀러 왔습니다.
등촌동에서, 예, 등촌동에서 어, 프랑스 디저트 가게를 하신다고 합니다.
네. <laughs> 맞아요.
혹시라도 프랑스 디저트가 궁금하신 분은 제가 어제 사진을 봤는데, 어, 예술이에요. 작품입니다. 그냥 먹기가 아까운, 아, 그런 작품. 지금 오늘 갑자기 따라와서 막걸리 한 잔에 뭐라 그러지? 물렸습니다. 자, 막걸리 한 잔에 나무를 나르고 있는 우리 빠띠시에, 그리고 전재범 도깨비 삼촌, 그리고 도끼질 나, 그리고 열무김치 한시경.
그거는 이거네. 아유, 프랑스 가리고 왔어, 그거랑.
오늘은 동네 사람들끼리 모여서 어, 바다를 좀 가기로 했습니다. 어제까지 겨울용 장작을 다 자르고 패고 해서 어, 뭐 이웃분들이 더 많이 하셨지만 오늘은 바다로 바람을 쐬러 가자 해서 바다로, 삼척 바다로 가기로 했습니다. 회 한 접시를 먹기 위해서 바다로 가겠습니다. 동네 사람들 어, 뭐 몇 사람 되지는 않지만 회를 먹으러 갑니다. 바다로 가자. 바다로. 계곡을 건너서 바다로 갑시다. 바다로 가자.
사람들이 여기 다니는 데서.
백두대간 대째입니다. 덕항산에서부터 대째로 해서 두타산, 해발고도 팔백십 미터. 자, 우리 동네 사람들 겨울, 겨울 채비를 마치고 대충 마치고 우리 삼척 바다로 가는 중입니다. 하루쯤 짧게 소풍을 가자. 삼척 바다로 갑니다. 자, 대째 정상입니다. 대나무가 있어서 대째야? 근데 대나무 숲이 어딨어?
이쪽에 등산로 가면 있을 거예요.
그치? 아, 대째가 대나무 숲이네. 그러니까 강원도 산강과 바다의 경계입니다. 여기 내려가면 지금부터 이제 바다인 거죠. 자, 하늘로 통하는 문입니다. 하늘문. 하늘로 간다네.
장상이님의 노래를 지난번 그때도 여기서 불렀는데 또 이거 하늘문이지. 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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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 올라와야지. 올라와야지. 자, 하늘문입니다. 하늘문. 하늘문이 열리고 문! 하나님은 천지창조의 문을 열었고 인간은 그 외의 모든 문을 연다. 플러스 하늘. 자, 바다가 지금 안 보입니다. 첩첩산중 바다가 지금은 안 보입니다. 흐려가지고 비가 올 것 같아요. 이전에 우리 동네 사람들하고 몇 해 전에 왔을 때는 여기서 엄청난 비를 만났는데 지금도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저쪽은 비가 내리는 것 같습니다. 산에 지금 비가 내립니다. 삼척항을 왔습니다. 뭐 데자뷰도 아니고 <laughs> 삼척항입니다. 자, 단골 횟집에서 좀 회를 사서 좀 먹어볼까 합니다. 동네 사람들 월동 준비를, 장작 가장 큰 아, 월동 준비 중에 하나죠. 장작을 정리를 하고 앞으로 할 일이 더 있겠지만 정리를 하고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 삼척 해안 트레일 트레킹 페스타, 아, 트레일 삼척항 트레일 트레킹 페스타. 음. 욕쟁이 할머니 고향식당. 아, 이게 재밌겠네. 욕 좋아하시는 욕쟁이 할머니. 저런 욕쟁이 할머니한테 욕 먹으면 괜히 기분이 좋아요. <laughs> 저는 그런데 악의 없이 하시는 그 욕들이 굉장히 친근스럽게 느껴지는 게 더 많죠. 자, 마루수산. 저 집이 제가 가는 단골집이었는데 뭐가 있는지 봐야 돼요. 그리고 활어 회센터는 여기서, 여기서는 어, 회를 사가지고 어, 썰어서 갖다 주면 뒤에 식당들로 가져가면 차림판, 차림표, 그러니까 뭐 야채 같은 거를 일 인당 얼마씩 받고 차려주시죠. 자, 일단 마루수산을 가서 뭐가 있는지 좀 일단 먼저 보겠습니다. 삼척항에 와서 마루수산을 먼저 가봅시다. 게하고 이런 거밖에 없다. 대게, 닭새우. 단골집인데 왔는데 오늘 뭐 저기 회가 종류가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예, 쥐치도 있고.
비치 같은 게 좋아요. 백방어.
아니? 장어. 장어? 장어, 숭어, 학꽁치.
이거는 학꽁치잖아.
딱 세 가지, 세 가지, 세 종류 있어요, 안에.
예, 예.
낚시의 장이 있어요, 낚시.
이게 막 기름 냄새 나서 잡았는데 잘 못 먹겠더라고.
아니, 낚시 건너편에서 많이 해.
예, 예.
낚시 많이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제고 자연산 칠십오다가
일단 좀 구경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아, 구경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하도 저게 호객들을 하시니까 그냥 지나가면서 구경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에 드시는 데도 있고 포장도 해드려요.
예.
요즘 자연산 등치나 족방어도 맛있고.
구경하세요. 쥐치도 있고 무늬오징어 있고. 무늬오징어 오늘 들어온 거 두 마리.
아, 아,
자, 쥐치. 부시리도 있고 무늬오징어 좋아요.
뭐, 그,
이게 오징어 큰 거 한 마리 만 원 되겠습니다. 자연산 쥐치가 있고.
예? 뭐가 만 원?
오징어 한 마리 만 원 큰 거.
오징, 오징어 한 마리 만 원.
자연산 쥐치는 사만 원, 자연산 쥐치도 사만 원.
음,
저거는 포를 떠서 먹고 요건 새꼬시요.
음,
잿방어는 코에 라인 있는 건데 한 마리 이만 원.
음.
뭐 멍게하고 이런 거 서비스 놔드리고 골뱅이도 서비스 놔드리고.
제 빵어도 있고요. 자, 그거
매운탕. 내 밑에, 내 밑에.
이게 걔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몽창하게 <laughs> 내 밑에 할 때까지, 걸릴 때까지.
큰 걸로 건지면 되지. 큰 걸로.
오, 재미인 줄 알았네.
그래서 핸드폰 떨어뜨리면 보는 거 저기 아니 싸서 할 정도면.
또 가리비 또 일 킬로그램 들어가고.
아니, 아니, 아니. 가리비, 가리비 좋아? 아니면 소라가 좋아?
회를 한- 회를 좋아하세요?
어?
네. 회를 좋아하면은 차라리 광어 큰 거 하면 양이 더 나와요.
소라가, 어. 그러세요.
이거는 말이고 광어 큰 걸로 가면은 회를 좋아하시면은 광어 큰 거라.
음, 음. 광어 큰 거.
이게 칠만 사천 원, 요거 칠만 원까지.
어.
이게 일 점 팔 킬로그램 넘어가요.
와, 이거 크다.
예.
그럼,
회를 좋아하시면은 이게 양이 훨씬 많이 나와요.
그럼 이거하고 우럭도 이것만 먹기는 또 그렇잖아.
뭐 가리비를 섞어도 되고 골뱅이도 되고.
자, 여기 우리 다니는 마루 수산물에서 단골집인데 여기를 뭐 몇 번 왔으니까 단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새로 가게를 새로 내셨네요. 너무 깔끔하고 예쁜데, 예, 여기 지금 걸려있는 그림이 아르레, 어, 반고흐의 렌강 풍경입니다. 네, 길가에 있는 삼척 대게마을 마루 식당에서 새로 차리신 가게라고 하십니다. 한 달 되셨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이 유튜브를 보시고 오시면은 좀 잘해 주실 거죠?
혹시 유튜브 보고 찾아왔다고 하시면은, 예, 아주머니세요. 마음씨가 너무 좋으셔서 길고양이를 걷어서 길렀는데, 키웠는데, 아니 돌봐줬는데 뭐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 음, 야, 알래스카의 대게, 대게잡이 풍경 사진들인가 보다. 알래스카의 대게잡이 풍경들. 어, 달걀찜, 그 다음에 부침개에 조개탕, 골뱅이탕은 특별히 주신다고 하십니다.
골뱅이 들었네.
단골 삼척 대게마을입니다. 빰빰빰빰. 차림비 일 인 오천 원. 이 앞에는 삼천 원씩 하는 집들이 있는데 그 삼천 원과 오천 원의 차이가, 어, 당연한 이유가 있는 차이가 있습니다. 오시면 아실 겁니다.
하나 더 주세요.
네.
자루 두 개만 주시, 아, 세 개?
아, 아니 소주 마셔? 뭐 마셔?
소주 마셔야지.
저기 술 마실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소주 마신다 그랬잖아.
그래서
참이슬 있고 처음처럼 있고요.
어떤 거 마시게?
소주는 뭐, 뭐 상관없대 아무거나.
광어와 우럭, 그리고
참이슬 주세요.
독도새우입니다. 딱새우. 자, 건배. 자, 독도새우를 한 마리 먹어보겠습니다. 간장에 찍어서 그냥. 아, 이건 너무 날카로운데?
저기 최진실이 주인공으로 나온 드라마 주, 주제곡인데
음, 음,
걸어서 하늘까지.
최진실이 주, 주인공 나온 건 질투 아니야?
질투, 질투, 질투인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많이 찍었잖아요. 그 거기서 나왔었어.
껍질까지 다 먹었습니다.
걸어서 하늘까지는 스포츠 드라마
바닥바닥 씹어서 너무 신선하고,
그건가?
검색해봐.
음, 맛이 아주 기-, 진짜 개운합니다.
농구 아니면 아닌가?
음.
진짜 삼.
네.
오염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와, 대박.